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외도 행위자의 외도 고백은 필요한가, 필요치 않은가란 주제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이 주제를 다루는 이유는 외도 직면 후 부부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외도와 관련해서 밀당을 합니다. 외도 피해자는 외도 행위자에게 외도에 대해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왜 했는지에 대해서 묻고 또 묻습니다. 어떻게 보면 외도 직면 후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저는 바라보는데요. 문제는 이런 과정이 하루에도 12번씩 또는 매일 이어지다 보면 부부는 소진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소진으로 인해서 파국을 맞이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예방하려면 외도 행위자가 자발적으로 그리고 아주 진정을 담아서 외도에 대한 고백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고백이 좋다 또는 고백이 불필요하다 여러 가지 이론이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다뤄보고 결과적으로 어떤 선택을 하시든지 간에 그거는 외도와 직면한 부부가 선택하는 것인데요. 또 만약에 고백을 하거나 고백을 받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결론적으로 말씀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외도 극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고백이 필요치 않다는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 관점은 감정적인 위기를 조성하고 이를 안정화시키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관점 때문에 고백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관점이 있습니다. 물론 외도에 대한 내용을 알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그 부산물로 트라우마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트라우마는 1, 2개월 안에 극복하는 분들도 아주 극소수로 있습니다만 상당한 시간 동안 그 트라우마가 지속되고 이걸 완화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주장에 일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알게 된 외도 내용은 평생 잊지 않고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는 관점이 있는데요. 이거 역시 1번과 마찬가지로 평생 잊지 않거나 못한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트라우마가 된다는 것이고요. 외도 행위자 입장에서는 괜히 모든 것을 이야기했다가 그냥 조금만 알았을 때는 용서받을 것을 많이 알아서 용서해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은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래서 고백이 필요치 않다는 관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외도 내용 고백은 오히려 이혼을 촉진하고 그래서 가족을 해체시켜 버릴 것이라는 관점이 있는데요. 물론 외도 내용을 안 외도 피해자가 뭐 극단적으로 앞뒤 좌우 위아래 가리지 않고 이혼하자 뭐 이럴 수 있고, 따라서 이혼을 통해서 가족이 해체될 수도 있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관점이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외도 행위자가 자기 중심적인 방법으로 외도 피해자에게 자신의 잘못과 고통을 전가할 수 있다는 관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외도 행위자가 외도 내용에 대해서 진솔하게 진정을 담아서 다 고백을 한 다음에 나는 이제 할 거 다 했다. 이제부터 뭐 외도 피해자가 뭐 폭력을 행사한다거나 또는 이것 때문에 막 힘들어한다면 그건 다 당신 잘못이다. 당신 스스로 선택한 고통이다. 이렇게 전가할 수 있기 때문에 고백이 필요하지 않다는 관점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반해서 고백이 필요하다는 관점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 비록 트라우마를 만들더라도 진정한 고백이 결혼 생활에 긍정적인 촉매제가 된다는 관점이 있습니다. 사실 외도라고 하는 사건은 뭡니까? 부부 사이에 신뢰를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그런 사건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외도 사건이 발각되고 난 다음에 진정한 고백까지 없다 그러면 외도 피해자 입장에서는 외도 행위자를 더 이상 신뢰할 수가 없겠죠. 외도 내용을 알게 돼서 트라우마는 생길 수 있지만 만약에 외도 행위자가 정말 진솔하게 진정을 담아서 고백을 한다면, 특히 그게 반성과 참회의 뜻을 담아서 고백을 한다면 바닥으로 떨어진 신뢰감이 그나마 조금 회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고백이 필요하다는 관점이 첫 번째 관점이고요. 그 다음, 부부관계에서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것은 부부관계를 악화시킨다는 관점입니다. 이런 이제 외도가 발각된 다음에 이 외도 내용을 숨기다 보면 외도 행위자가 거짓말을 점점 하게 돼요. 즉, 비밀을 은폐하려다 보니까 그 반대적인 부산물이 뭐다? 거짓말을 자꾸 하게 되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외도 때문에도 부부관계가 나빠졌는데 은폐와 거짓말이 이제 횡행하면 부부관계는 더 악화되기 때문에 오히려 한 대에 두들겨 맞는 한이 있더라도 진솔하고 진정을 담은 고백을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이 이제 두 번째 이 관점이고요. 세 번째는 외도 행위자가 생각하기에 이건 약간 착각일 수도 있고 자기의 어떤 희망과 기대일 수도 있는데, 외도 피해자는 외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거야 라는 생각에 오류에 빠질 수 있다는 관점인데요. 의외로 외도가 발각이 되면 그 이후로 외도 내용을 외도 행위자가 아는 경우도 있지만 이미 발각되기 전에 외도 피해자가 외도 내용의 일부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어떤 증거라든지 확증을 잡기 위해서 모르는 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외도 행위자들이 아, 내가 입을 꾹 다물면 모르겠지 해서 고백을 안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거는 외도 행위자들이 큰 착각입니다. 외도 피해자는 뭐 의심에서 출발하든 추측에서 출발하든 어느 순간에 아주 우연하게 외도에 대해서 알게 되고 외도 내용을 상당수 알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외도 행위자가 오히려 고백을 하지 않으면 진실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더 부부 사이의 관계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백하는 게 낫다. 네 번째가 외도 피해자가 수개월이나 수년 후 외도 사실을 알게 될지도 모르기에 위험하다는 관점인데요. 실제로 제 상담 사례 중에 한 20년 지나서 20년 전 외도 사실을 알게 된 외도 피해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완전히 미쳐버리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20년 동안 이분은 몰랐을 뿐이지 속임을 당하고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20년 동안 굉장히 열심히 살았던 그 삶을 완전히 부정해버리시더라고요. 내가 속고 살았구나. 내가 바보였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이 알게 될지도 모른다는 것 때문에 외도 행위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상 의기소침하거나 아니면은 이거를 의식하면서 감정노동을 하거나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오히려 외도 직면 후 또는 외도 발각 후에는 고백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런 관점이 있고요. 다섯 번째로 부부간에 서로 정직하지 못할 때 불협화음이 일어난다는 관점인데요. 이거는 꼭 외도뿐만 아니라 비외도적인 상황에서도 부부 사이에 어떤 솔직함, 정직함이 배제되게 되면 작은 문제도 큰 문제로 문제화가 되거든요. 그런데 하물며 외도라고 하는 것은 작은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외도 행위자가 정직함이나 솔직함을 보여주지 못한다? 그러면 비외도적인 어떤 에피소드가 벌어졌을 때도 그 문제가 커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오히려 고백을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요. 과연 고백을 한다면 어느 수위까지 고백할 것인가 또는 어느 수위까지 고백을 받을 것인가가 외도 행위자 또는 외도 피해자가 각각 협의를 하셔야 된다. 전체 내용을 다 고백하거나 고백받을 것이냐, 아니면 중요한 일부분만 고백하거나 고백받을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어떤 가이드라인을 세워놓지 않고 무작정 1에서부터 끝까지 다 이야기를 해라 했을 때는 외도 피해자가 예를 들어 자존감이 낮거나 자아가 약하거나 이러면 그 외도 내용에 그냥 매몰이 돼서 완전히 홍수물에 떠내려가듯이 문제가 발생돼서 나중에는 그 트라우마를 극복하지 못하세요. 그래서 외도 내용을 알아서 속 시원할지는 모르겠으나 그 부산물로 생기는 트라우마를 극복하지 못해서 어떤 분들도 있냐면, 아, 선생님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몇 가지 중요한 것만 알고 끝냈을 걸. 아, 제가 바보였나 봐요. 제가 왜 미련한 짓을 했죠? 라고 후회하는 외도 피해자들도 봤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에 대한 자신감 내지는 자존감 또는 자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확실하다 그러면 외도 피해자가 됐든 외도 행위자가 됐든 상담을 통해서 이걸 중재받거나 조정받는 등 이 상담적 개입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상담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포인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효과적인 고백 방법이 있는데요. 어떻게 고백을 할 것이냐. 1번. 외도 행위자는 고백할 내용을 글로 적어봐야 됩니다. 이게 사람들이 말로 하는 것과 글로 써서 말로 하는 게 좀 다르거든요. 글로 쓰다 보면은 생각이 정리가 돼요. 그리고 부적절한 그 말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끔 이렇게 그 부부들을 만나 보면요. 이 고백한다고 하면서 결국 이게 고백이 아니라 자기를 변명하거나 자기를 쉴드치거나 이런 내용으로 이 고백을 하는 외도 행위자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첫 단추부터가 잘못 끼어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글을 써서 그 글을 수시로 읽어보면서 여기에 부적절한 표현은 없는지, 아니면 과한 표현은 없는지, 아니면 반대로 불명료한 것은 없는지, 부족한 것은 없는지를 체크한 다음에 해야만이 나중에 한 입으로 딴소리를 안 한단 말이죠. 근데 어제는 이렇게 고백했다가 오늘은 저렇게 고백했다. 그러면 외도 피해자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을 수도 없을 뿐더러 외도 행위자의 진정성에 의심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런 글을 자기 지인들한테 보여주다 보면 지인들은 어쩔 수 없이 외도 행위자나 외도 피해자 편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건 약간 좀 중립적인 분들한테 검증을 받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상담에서 이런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가 고백하기 적당한 장소를 선택하라라는 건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제 조금 이따 말씀드릴 이 고백을 주고받는 사이에서 폭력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특히 감정에 대한 어떤 통제나 조절을 잘 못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외도 피해자가 남편이었든 아내였든 관계없이 폭력에 취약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부터 좀 보호가 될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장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적당한 장소로는 상담센터 이런 데가 되겠죠. 왜 그러냐면 상담사가 이런 폭력적인 상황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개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물론 카페나 이런 데 가서 하시는 건 좀 그렇죠. 옆 사람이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뭐 야외에 나가서 저 멀리 타인이 있고 그런 데서 하게 되면 아무래도 타인을 좀 의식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폭력적인 상황이 조금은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백하기에 적당한 장소를 선택하라 이고요. 네 번째는 외도 피해자가 폭력적이라면 이런 외도의 외자만 들어도 막 감정이 그냥 순식간에 확 끌어오르고 또 말보다 행동이 먼저 앞서는 그런 폭력성이 있다면 더욱더 안전한 장소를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이때 가장 좋은 곳은 상담센터를 활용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정말 상담센터를 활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고백 후 외도 행위자가 됐든 외도 피해자가 됐든 무엇은 해야 하고 무엇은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전문가의 도움과 코칭을 꼭 받아야 하기 때문에 효과적인 고백 방법이 이렇게 5개의 이런 방법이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제가 외도 직면 후 외도 행위자의 외도 고백은 필요한가 필요치 않은가인데요. 저는 뭐 필요하다 또는 필요치 않다 이렇게 결정을 제가 내리지는 않겠습니다. 이 결정은 누가 내리죠? 외도 피해자나 외도 행위자 또는 외도와 직면한 부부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또 어떤 선택을 하느냐인데요. 중요한 것은 모든 선택에는 잘했으면 상을 받고 못했으면 벌을 받게 돼 있거든요. 이 말은 뭐냐. 예를 들어서 외도 피해자가 나는 다 듣겠다. 하여간 그게 뭐 한 달이 걸리든 두 달이 걸리든 그러면 그런 선택을 하면 거기에 따른 부산물이 꼭 따라오거든요. 예를 들어 고통이라든지 또는 괴로움이라든지 또는 전문용어로 트라우마라든지 그러면 그것도 내가 감수하겠다라는 각오 정도는 하시면서 이런 고백 작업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가끔 보면 선생님 나는 그건 싫고요. 내용만 알고 싶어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고백이 필요하다, 필요치 않다라고 생각하거나 또는 필요하다 또는 필요치 않다에 따라 선택을 할 때에는 거기에 따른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다 있다는 것을 동시에 통합적으로 종합적으로 바라보시고, 그걸 내가 고슴도치 같은 그런 거라 하더라도 끌어안겠다 정도의 자신감, 자존감, 그리고 자아강도가 있는 분들은 뭐 전체를 고백받든 부분을 고백받든 하시되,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아직까지는 취약하다 그러면 빨리 고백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하고 강화시키는 그런 치료가 먼저고, 그 치료 과정 속에서 외도 고백을 하거나 외도 고백을 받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을 끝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금 부탁드립니다. 오늘 내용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